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음, 삼양식품에 대한 아주 뜨거운 금융 소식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핵심은 역시 그 불닭볶음면 신드롬이죠. 이것 때문에 삼양식품 시가총액이 글쎄요 십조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정말 놀라운 뉴스죠.
특히 이천십육 년 말에요. 그때 주가가 한 사만 원대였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지금 뭐 백삼십만 원을 훌쩍 넘었으니까요. 어우, 실로 엄청난 변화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보면서 도대체 삼양식품 성공의 동력이 뭔지, 또 앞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현상의 본질과 또 미래 가능성까지 명확히 짚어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저희의 목표입니다.
일단 자료를 보면 지난 유월 이십칠일 종가 기준으로 삼양식품 시가총액이 정확히 십조 사십구억 원을 기록했어요.
이야, 십조 클럽이네요.
네, 소위 말하는 십조 클럽에 이제 딱 들어간 거죠. 코스피 시장에서는 오십사 위 정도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삼성전기나 현대글로비스 같은 꽤 큰 기업들하고 비슷한 규모가 된 겁니다.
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실 상상하기 어려웠던 규모인데요. 주가 흐름을 보면 이게 더 극적으로 와닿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딱 일 년 전 주가만 봐도 육십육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백삼십삼만 원 선이니까 뭐 거의 두 배 이상 오른 거죠.
두 배요? 와.
네, 그리고 특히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해외에서 그 매운 라면 먹기 챌린지, 불닭 챌린지 있잖아요.
아, 네네. 그거 엄청 유행했었죠.
그게 막 퍼지기 시작하던 이천십육 년 말, 그때는 주가가 사만 원대였어요.
사만 원대. 정말 격세지감이네요.
그렇죠. 뭐 그래서 지난 오월 십육일에는 주당 백만 원을 넘어서면서 황제주라는 별명까지 얻었고요.
이런 폭발적인 주가 상승, 음, 역시 그 배경에는 탄탄한 실적이 있겠죠.
당연합니다. 가장 중요한 동력은 뭐니 뭐니 해도 실적 성장세입니다. 특히 해외 시장에서의 불닭볶음면 인기가 어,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해외 인기가 어느 정도길래요?
삼양식품 해외 매출 비중을 보면요. 이게 꾸준히 늘어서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칠 퍼센트였는데 작년에는 칠십칠 퍼센트까지 올랐고 올해 일 분기에는 무려 팔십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팔십 퍼센트요? 이야, 그럼 이제 삼양식품은 사실상 거의 수출 기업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거의 그렇게 봐야죠. 근데 단순히 많이 팔리는 것 말고 또 주목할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죠?
이게 해외 판매 가격이 국내보다 높다는 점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마진율이 더 좋은 해외 매출 비중이 커지니까 회사 전체 수익성이 아주 크게 개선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하긴 해외에서 더 비싸게 팔아도 잘 팔린다는 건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맞아요. 인기가 워낙 뜨거워서 미국이나 중국 같은 주요 시장에서는 제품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그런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공급 부족 사태까지 벌어질 정도라니, 와, 불닭볶음면의 글로벌 위상이 정말 실감나나요.
네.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단일 제품군, 그러니까 불닭 시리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도 괜찮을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위험 요소는 없을까? 이런 점도 궁금해지거든요. 증권가에서는 앞으로 전망을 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이 우세합니다. 당장 이 분기 실적만 봐도 시장 기대치를 충분히 만족시킬 걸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를 들어 디에스투자증권은 이 분기 매출 오천오백삼십삼억 원, 영업이익 천삼백오십육억 원 정도로 예상했고요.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은 매출 오천칠백십억 원에 영업이익 천삼백팔십칠억 원을 전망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 성장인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보면 매출은 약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은 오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거라는 예측입니다.
와, 성장세가 여전히 엄청나네요. 꺾이지 않을 거라는 분석이군요. 그럼 목표 주가도 당연히 올랐겠네요.
네, 맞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를 기존 백삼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으로 또 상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백육십만 원이요?
네. 그리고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 올해 가동 시작한 밀양 이 공장이랑 또 이천이십칠 년에 가동 예정인 첫 해외 공장, 중국 공장이 있거든요.
아, 해외에도 공장을 짓는군요.
네. 이걸 통해서 삼양식품이 이제 삼 차 성장기에 들어설 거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생산 능력을 더 늘려서 계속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겠다는 전략인 거죠.
그렇군요. 이 성공 스토리를 이렇게 쭉 듣다 보니까 음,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실지 궁금하네요. 단순한 라면 회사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의 이 매운맛이라는 콘텐츠가 어떻게 세계인의 입맛과 문화를 파고들었는지 그 성공 방정식 자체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동시에 또 이런 메가 히트 제품에 대한 높은 의존성, 이걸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 나갈지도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결국 삼양식품의 이 놀라운 성장은 정리해보면 해외에서의 그 폭발적인 불닭볶음면 수요, 그리고 수익성 높은 해외 판매 비중 확대, 이 두 가지가 딱 맞물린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걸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어, 이 사례는 그냥 식품기업 하나가 성공했다, 이걸 넘어서 한국의 맛과 문화 콘텐츠가 충분히 세계 시장에서 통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생각해요. K-푸드의 잠재력을 제대로 보여준 거죠.
맞습니다. 정말 K-푸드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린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처럼 앞으로 또 어떤 한국적인 맛이나 문화 요소가 이런 글로벌 트렌드를 이끌 잠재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걸 듣고 계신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